전 MBC 기상캐스터 고 오요안나의 직장 내 괴롭힘 가해자 의혹을 받는 인물을 옹호했던 유튜버 일주어터가 사과의 뜻을 밝혔습니다. 지난 3일 일주어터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신중하지 못한 언행으로 많은 분께 상처를 드리게 되어 죄송하다고 글을 올리며 고개 숙였습니다. 이어 최근 정확한 사실 파악이 되기 전에 댓글을 작성했다며 이로 인해 고인과 유가족분들의 마음에 상처를 드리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또 참 많이 후회스러웠고 진심으로 반성하고 또 반성하고 있다며 변명의 여지없는 저희 불찰이며 제 부족함에 대해 진심으로 사죄드리고 싶다고 전했습니다. 일주어터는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도 유가족분들께 또 한 번 상처를 드리는 일이 될까 조심스러운 마음이라며 저의 경솔한 언행으로 상처받으신 모든 분들께 사죄의 말씀을 드리며 앞으로는 더욱 신중한 태도로 말하고 행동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앞서 일주어터는 오요안나가 생전 직장 내 괴롭힘을 당했다는 의혹과 함께 가해자 중 한 명으로 김가영 MBC 기상캐스터가 지목되자 지난달 27일 김가영의 SNS 게시글에 이를 반박하는 댓글을 남겼습니다. 두 사람은 SBS 골 때리는 그녀들에서 호흡을 맞춘 바 있습니다. 당시 일주어터는 가영 언니는 오요안나님을 못 지켜줬다는 사실에 당시에도 엄청 힘들어했다며 오요안나님이 제게 가영 언니 너무 좋아하고 의지하는 선배라면서 진심으로 얘기해줬다고 했습니다.